이어서 이제 묶기 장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묶어서 이제 다는 것, 건조시키는 데까지 마지막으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침에는 사실은 끝까지 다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도중에 끊겨 버려 가지고 부득이 1탄 1편 2편으로 나누게 됐습니다. 자, 이제 묶는 모습 보여드리고 옮겨 가지고 다는 모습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 요거는 끝까지 묶지 않고 중간에 조금 싣고 가겠습니다. 달러. 자, 이제 묶는 모습 잠깐 보여드리면 뭐 보여드릴 것도 없습니다. 사실은 <laughs> 너무 쉬워서. 자, 이렇게 되어 있으면 한 5개 정도 묶고 이제 싣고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끈을 넣어 가지고 그냥 묶는 겁니다. 한 번만 묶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한 번만 묶고 이렇게 고를 지으면 뭐 끝입니다. 이게 엄청 쉽죠. 또 마찬가지고요. 가지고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쿠. 자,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이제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요거는 묶는 거는 이렇게 한다는 거 뭐 꼭 묶는 걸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한다는 거 정도. 이제 농가에서는 보통 이렇게 작게 텃밭하는, 작게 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하거든요. 할머니들 특히. <laughs> 저는 제가 안 할 때까지 이렇게 할 것 같은데요. 다른 방법이 없으니. 자, 이렇게. 자, 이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옮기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제 전용 구루마에, 전용 차죠. 요즘 구루마를 안 하죠. 자, 싣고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너무 무겁게 싣고 가면 들고 가기가 힘드니까, 몇 개만 싣고 출발하겠습니다. 여기도 아침에도 묶어 놓은 거 다 아직 날르지도 않았거든요. 요거 한 두 개 더 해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요걸 잡고 가야 되니까 쉬운 건 아니네요. 자, 뺑 돌아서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으쌰, 자, 됐습니다. 시원하네요, 오늘 오후는. 여기가 한 6, 700평 되거든요. 그래서 꽤 넓습니다. 한참을 가야 됩니다. 이걸 싣고도. 제 놀이터입니다, 여기가. 아무도 뭐 다른 사람 올리지 않아도 여기만 오면 심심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더운 여름하고 겨울은 별로 할 게 없거든요. 그때는 좀 심심하긴 합니다. 근데 한 가지 좋은 점은 굳이 어려운 뭐 인간관계를 하지 않아도 자연 속에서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게, 이런 장소가 있다는 것만 해도 뭐 고맙죠. 자, 좀 쉬어가겠습니다. 조금만. 아, 올해는 오디가 엄청납니다.
오디가 군데군데 막 새카맣게 익어가지고 두두둑 떨어지거든요. 근데 올해는 이상하게 삿갓벌레라는 게 있거든요. 하얗게 이런 오디라든지 하여튼 이런 잡초나 아니면 작물에 하얗게 되는 뭐랄까 꼭 하얀 실같이 막 엉켜 있는 그런 게 있거든요. 송같이. 그런 삿갓벌레들이 올해는 안 보여서 너무 깨끗합니다. 이상합니다, 올해는. 그동안 계속 삿갓벌레들이 설치됐었는데 올해는 이상하게 삿갓벌레들이 안 보이네요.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이 전부 다 잡초 이런 데 보면 삿갓벌레들이 붙어가지고 하얗게 돼 있고 이랬었는데 올해는 이상하게 삿갓벌레들이 안 보이네요. 어떻게 어디로 갔는지. 아, 어두컴컴한 데로 왔습니다. 아, 여기가 축사 밑이거든요. 오래된 축사입니다. 한 30년, 20몇 년, 30년 가까이 된 축사입니다. 여기에 이제, 여기가 제 아지트거든요. 여기에 이제 마늘이고 뭐 지저분합니다. 지금 안 치워서. 지저분하면 어떻습니까? 그래도 이렇게 다는 겁니다. 이미 많이 달아놨거든요. 이렇게 쭉 달고 저쪽에도 조금 달려 있죠. 이렇게 이게 이제 단다고 하는 거고, 건조시키는 과정입니다. 이게 이렇게 한 달 정도 보통 놔두고 이제 잘라 가지고 망에 넣어서 이제 경매를 하는 거거든요. 저희는 물론 경매에 뭐 팔지는 않지만은 전엔 저희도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팔았습니다. 마늘 농사 지어 가지고 경매도 참석 많이 했었고. 근데 돈 벌라고 하는 일은 이 농사가 진짜 힘듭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완전 거지 중에 상거지입니다. 이거 마늘 거둘 때 되면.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작업은 마무리 되는 겁니다. 한 달 정도 이제 후까지는 이렇게 저희는 뭐 계속 뭐 다 먹을 때까지 이렇게 달아 놓지만은 중간중간에 빼 가지고 까서 이제 장아찌도 담그고 할 겁니다. 아, 여러분, 밖을 보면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편 마치겠습니다.